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긴 하겠는데, 예를 들어서 야근이라든지 집안일을 전혀 못한다던가. 네.
앞으로도 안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인가요? 집안일을?
아, 저는 안 하는 건 아니고 못하는.
지금 육아를 약간 선포로 알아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같이 창업하라 그러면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우리 둘은 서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니요.
선배 말을 잘 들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잡플래닛을 운영하고 있는 황희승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융상품 최대 플랫폼인 핀다를 운영하고 있는 이혜민입니다.
어, 저는 스물여섯 살 때 이제 학교를 중퇴를 하고 이제 구 년 동안 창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그루폰이라는 commerce 회사를 썼었고요. 이제 그루폰 전에는 프라이빗 라운지 그리고 베스트 플레이스라는 commerce 회사를 운영하다가 이제 현재는 잡플래닛이라는 컨텐츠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니까 약 팔 년 동안 네, 창업을 했고 창업 아이템도 어, 네 번이나 바뀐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글로시박스라는 화장품, 어, 샘플을 구독하는 서비스를 만들었었고요. 두 번째는 베베앤코라고 해서 유아용품과 유기농 식재료를 집으로 배송해주는 서비스를 진행했었고요. 이천십이 년 말부터는 누미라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건강 코칭 프로그램 의 회사를 삼 년 동안 창업해서 운영을 했었습니다. 지금 핀다라는 금융상품 정보를 어, 보여주고 추천하는 서비스는 이천십오 년 말부터, 어, 다시 준비를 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벌써 저도 이 회사도 한, 어, 삼 년 정도 네, 운영을, 어, 했습니다.
이번 사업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굉장히 호되게 많이 당했어요. 저희가 생각하는 새로운 가치와 유저들이 바라는 새로운 가치들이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사실 어떠한 제품을 다른 곳에서 훨씬 더 싸게 하게 되면 유저가 몰리는 거가 일반적인 생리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의 혁신이 필요하지만, 지금 창업하고 있는 컨텐츠 회사 같은 경우는 진짜 유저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하거든요. 전체 생태계에서 유저들이 바라는 것이 무엇이고 생태계에서 어떤 점들이 모자라고 거기서 진짜로 우리가 찾아내야 될 구멍들은 어떤 것이고 이런 것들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반면, 저희는 저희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한 고민들만 많이 하다 보니까 전체 생태계에 대한 이해가 좀 떨어졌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결국엔 사람들의 생활 안에 녹아 들어가기 위해서는 유저의 경험 자체를 좋게 만들어주는 게 그 모든 서비스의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핵심 자체를 좀 늦게 깨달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서 약간 네, 좀 스스로 반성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당시에는 어느 정도 목표를 세우고 막 달려서 사용자도 모으고 서비스를 하다가 어느 정도 한계점에 부딪히는, 그래서 더 이상 회사가 성장하기 힘든 그 죽음의 계곡이라는, 지금 생각해보면 그 변곡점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좀 많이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창업의 아이템을 어, 조금씩 계속해서 바꾼 이유 중에 하나도 굉장히 더 이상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나 요인들을 시원하게 찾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하면 회사를 어, 더 크게 키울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 있어서 조금 더 한 문제를 진득하게 파지 못했던 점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 어, 조금 더 해당 문제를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보려고, 물론 굉장히 힘든데요. 더 풀어보려는 인내심과 노력들 그리고 도전들을 더 어, 해봤으면 좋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저희의 취업 환경이라든지 또는 이직 환경들이 계속적으로 변화하고 있고 지금 세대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요즘은 인터넷과 유튜브가 그 정보를 듣는 모든 것들을 대신해 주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을 만나거나 할 때도 디지털로 만날 수 있다 보니 그 사회 변화에 맞춰서 기업 환경의 변화라든지 또는 취직과 이직의 변화들도 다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희 플랫폼이 더 잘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요즘은 자기 자신의 어떻게 보면 경험들에 대해서 솔직히 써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사람들이 보면서 아, 내가 원하는 환경은 어떤 환경이다라는 거를 어, 찾아갈 수 있도록 저희 플랫폼을 마련해 주는 건데, 저희 목표는 저희 회사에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더 행복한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몇 개 회사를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냐, 어떤 회사들을 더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냐가 저희의 목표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오 년 후에는 꽤 많은 회사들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laughs> 장난으로 처음에 창업을 할 때 공동 창업자분이 저보다 네 살이 많으신데요. 올해 이제 마흔이 되셨어요. 그래서 불혹이 되기 전에 우리 핀다로 진짜 인생이 좀 펴보자, 네, 이런 목표를 <laughs> 사실 같이 세웠었는데 올해 벌써 불혹이 돼버리셔서 목표를 만 불혹으로 수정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네, 한 삼 년 후에는 그래도 전 국민의 한 오분의 일 정도가 사실 핀다를 통해서 자기에게 필요한 금융 정보도 잘 볼 수 있고, 금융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그 정보를 잘 떠먹여 줄 수 있는 네, 일상적인 서비스를 만드는 게 목표고요. 사용자들도 행복하고 같이 만들고 고생했던 저희 팀들이 다 뭐 경제적으로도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풍요로운 예, 삶을 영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서는 만약에 같이 창업하라 그러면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로 힘든 걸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아, 그래서 힘들구나 라고 서로 이해를 해줄 텐데, 만약에 같이 창업해가지고 같이 동료면은 야, 그것 때문에 뭐가 힘들어 라고 얘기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지금은 굉장히 많이 힘이 돼요. 업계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굉장히 진짜 이해를 해주고, 그럼 서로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좀 굉장히 건강하게 나눌 수 있어서 부부로 따로 창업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긴 하겠는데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창업으로는 선배이기는 하고요. 그래서 아니요.
선배 말을 잘 들으세요?
<laughs> 네. 회사의 고민을 정확하게 털어놓는 것보다 회사의 고민이 생겨서 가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야근이라든지 집안일을 전혀 못한다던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져요. 네.
앞으로도 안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인가요? 집안일을?
아, 저는 안 하는 건 아니고 못 하는데요. 가정의 어, 평화나 룰을 계속해서 잘 만들어 나가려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각자 창업한 형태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지금 이거를 약간 선포로 알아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디자이너거나 개발자거나 서로 역할이 조금 달랐으면 시너지가 나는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그런 역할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비슷한 역할을 각자 회사에서 하고 있어서 제가 고집을 부리거나 제 의지대로 끌고 나가는 성향도 있는데, 남편이 공동 창업자로서 조언을 해주거나 방향 제시를 해줬는데 얘기를 듣지 않고 네, 제 고집대로 밀고 나갔을 때는 네, 서로에 대한 이런 부부로서의 신뢰도 좀 깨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우리 둘은 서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저는 여기에선 당연히 모범답안을 얘기를 해야죠. <laughs> 당연히 한눈에 반했고 반했고 <laughs> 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업에서 열심히 잘 일을 하고 있는 매력적인 대표님이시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고요. 네, 인연으로 발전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저도 그냥 보면은 아, 핀다 대표님이시구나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바뀌신 건가요? 아, 네. 입장을 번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